고아라, 사랑스러운 손하트. 점. 배우 고아라가 21일 오후 서울 영등포 타임스퀘어 아모리스홀에서 열린 JTBC 월화 드라마 미스 함부라비, 극본 문유석, 연출 곽정환, 제작 발표회에 참석하고 있다. 미스 함부라비는 이상주의 열혈 초임판사 박차오름, 고아라 분, 섣부른 선의보다 원리원칙이 최우선인 초엘리트 판사 임바른, 김명수 분, 세상의 무게를 아는 현실주의 부장판사 한세상, 성동일 분, 달라도 너무 다른 세 명의 재판부가 펼치는 생활 밀착형 법정 드라마로 오는 21일 월요일 밤 11시 첫 방송된다.